오늘의 게임은 로드 모바일 캐슬 크러쉬, 크러쉬 오브 로드를 제작한 전략게임의 명가 ICG.com의 신작게임 엠파이어스 모바일입니다. 아직 한국에서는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며 외국에서도 정식으로 출시되지는 않았나봐. 사람이 되게 없어요. 근데 이 게임 어디에서 많이 본 것 같아. 릴리스에서 출시한 라이즈 오브 킹덤즈와 굉장히 비슷해요. 그냥 대놓고 베낀 수준이야. 근데 이 도성 모습만 비교해보고는 몰라요. 이것만 보고 아니 뭐 비슷하지도 않은데 벌써부터 비슷하다 그러냐, 싫어요 누릅니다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라이즈 오브 킹덤즈와 엠파이어 모바일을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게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가 너무나도 비슷해. 좌측 상단에 프로필, 전투력, 행동력, VIP, 좌표가 표시되는 위치나 좌측에 미션 있는 곳, 왼쪽 하단에 도성과 월드 맵을 옮겨다니는 거, 야만인 자원지 검색하는 것까지 다 똑같아. 우측 하단도 똑같죠. 우측 상단도 똑같아요. 이거 뭐 길게 얘기해야 돼? 근데 여기다가 아니 인터페이스가 다 거기서 거기지, 그럼 어떻게 게임을 만드느냐, 싫어요 누릅니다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오케이, 인정해줍니다. 인터페이스 위치 비슷할 수 있어요. 근데 나의 영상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두 번째, 캠페인. 그렇다면 라오킹에는 캠페인, 엠파이어에는 배틀이 있어. 여기에 들어가 보면 저 지도에 칼 박힌 거, 구름 껴있는 거, 원정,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에이 뭐 비슷할 수도 있지 뭐 한다면 원정을 눌러봐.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완전 똑같죠? 오른쪽에 있는 랭킹 위치나 왼쪽에 원정 상점, 원정 맵까지 똑같아. 저기 가운데 기둥 보여? 거기다 원정을 들어가면은 똑같아. 모든 창이 똑같아. 목표부터 싸우는 장소까지 판박이야. 인정? 나는 여기에서 아 그냥 대놓고 베꼈구나, 라오킹이 잘 되긴 잘 되는가 보구나 라고 느꼈어요. 세 번째, 안개. 안개 있는 게임 흔치 않아요. 라이즈 오브 킹덤즈도 그렇고 엠파이어 모바일도 그렇고 시작하면 왕국이 안개로 둘러싸여 있어. 그리고 그 안개를 정찰병을 통해서 제거해야 맵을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하죠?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내가 또 말을 안 해요. 나도 사람이야. 게임이 비슷할 수 있지. 근데 이거 어떡할 거야? 휘파람. 정찰병 이동할 때마다 휘. 아니 차라리 기타를 치거나 말소리를 내거나 노래를 부르지 왜 why 하필 휘파람이야. 네 번째, 현질존. 현질존조차 비슷해. 첫 구매 1200원에 전설사령관 주는거나 특가 패키지존 가격 구성이나 패키지 모양이나 비슷하죠? 오늘의 특가 가격대도 똑같아. 더 할 말이 없어. 보석상도 똑같고 도시보급소 성장 기운까지 다 똑같죠? 보석은 조금 더 주더라. 게이덕. 다섯 번째, 사령관. 자, 사령관 탭에 들어가서 인터페이스 또 똑같은 거 보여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내가 말을 하지 않아. 특성 들어가 보면은 이거 보여? 모양 비슷한 거 보여요? 스킬 특성 제일 마지막에 생김새도 똑같죠? 주둔 특성도 비슷해. 맞죠? 이 외에도 라오킹의 최강의 지도자도 있고 그냥 라오킹 판박이 게임이야. 아닌데?
안 비슷한데? 다른데? 아, 반박 불가. 근데 이 게임이 인기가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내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실시간 전략 게임에서 라오킹의 최대 장점은 필드에서 병사 컨트롤이 자유롭다는 거야. 근데 이 게임도 필드에서 병사 이동이 자유로워. 라오킹이랑 진짜 똑같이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라오킹이 지금처럼 현질 존망게임의 길을 걷고 있을 때 이 게임이 국내 출시를 하고 아이템을 초반에 잘 퍼준다면, 라오킹의 꽃 KVK나 오시리스관 같은 것도 진행을 한다면, 그러면 라오킹이 실시간 전략게임 1위를 빼앗길 수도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사실 라오킹이 훨씬 잘 만들었어요. 아니 너무 미안한데 씨부레 나중에 나와도 라오킹보다 왜 다들 뭔가 좀 안 좋냐. 일단 병력 컨트롤 할 때 엠파이어 모바일은 초상화를 클릭해서 이동이 안돼. 빠른 컨트롤이 좀 힘들단 거지. 그냥 캐릭터를 클릭해야만 옮겨집니다. 그래서 라오킹보다 불편해. 더해서 성에 들어가고 나올 때마다 자꾸 엠파이어 모바일이라고 뜨는데 이거 진짜 급박한 상황에서 저런 거 보고 성에 들어가고 월드에 나온다? 사람 열받을걸요? 이 외에도 자잘자잘한 모든 것들이 라오킹의 한 수 위야. 개인적으로는 그래. 아직은 한국에 정식 오픈한 것도 아니고 해외에서 오픈한 지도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으나 조금 더 많이 수정, 보완해가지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뭔 말인지 알죠? 끝.